올해로 21번째를 맞은 2023 양촌곶감축제가 성대한 개막의 축포를 쏘아올렸습니다. 8일 낮부터 사전 행사를 열어 전국 손님을 맞이하기 시작한 양촌곶감축제는 오는 10일까지 이어지며 행사 장소는 논산시 양촌면 양촌리 체육공원입니다. 8일 4시부터 열린 개막식은 세계문화공연과 풍물공연을 시작으로 축제 추진에 힘쓴 이들에 대한 감사패 증정식과 내빈 축사가 진행됐습니다.
그리고 전국의 우리 여행객 여러분, 우리 양촌 곶감축제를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합니다.
제21회 양촌 곶감 축제를 통해서 우리 양촌의 곶감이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의 소울푸드로 자리매김하는 그런 도약하는 계기가 되길 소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후 펼쳐진 초대가수 용호, 신미래의 공연 뒤 주최 측의 공식 개막선언이 이어졌으며 화려한 풍등 불꽃놀이가 축제 분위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한편 이번 주말 내내 펼쳐지는 양촌곶감축제는 이튿날과 폐막일에도 다채로운 콘텐츠로 무장한 채 전국 관광객을 맞이하고 메추리구워먹기, 송어낚시체험 등 이색 프로그램부터 양촌막춤경연대회, 초대가수 공연 등의 신명나는 무대가 준비되어 있으며 곶감을 비롯한 지역 농특산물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특설 판매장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청24시뉴스입니다.